네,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인가 우상인가라는 제목으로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구약 성경에 10계명이 나오죠. 오늘 받들어 읽어주신 출애굽기 20장 그리고 신명기 5장 두 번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기대하시는 명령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10가지를 나열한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이 10가지를 빅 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누군가 문구를 약간 수정해서 이 현대판 10계명을 만들었습니다. 삼행시 지을 때처럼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한 음절, 첫 음절을 복창해 주시면 제가 하나씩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듣는 것만으로도 외우시는 분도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1부터 시작해 주시죠. 1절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상한 우상을 만들거나 거기에 절하지 말라. 삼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사업을 안식일에 하지 말라. 오만이 아버지를 공경하라. 육혈포로 살인하지 말라. 육혈포는 주먹을 가리킨다고 그래요. 칠보 단장한 여자를 보고 간음하지 말라. 팔로 도둑질하지 말라. 구렁이 담 넘어가듯 거짓말하지 말라. 10원 한 장이라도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어떻습니까? 다 외우실 수 있으시겠죠? <laughs> 제1계명이 무엇이었습니까? 1절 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제2계명은 이상한 우상을 만들거나 거기에 절하지 말라입니다. 이 제1계명과 2계명은 다른 신 섬기지 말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그런 말씀인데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예배할 것을 예배하고 예배하지 말 것을 예배하지 말라는 거죠.
고대 기독교의 사상가 히포의 아우구스티누스는 이 첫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상 숭배는 사용할 대상을 예배하는 것 혹은 예배할 대상을 사용해 버리는 것이라고 예배와 우상 숭배의 차이를 명쾌하게 요약하고 있죠. 십계명은 이렇듯 하나님의 가치 기준을 볼 수 있는 매우 좋은 자료인데요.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를 십계명의 첫 두 자리에 배치하셨죠. 지난주 교목시장님 말씀 통해서 우리는 놋뱀 이야기를 통해 우상 숭배가 얼마나 무섭고 위험한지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우상 숭배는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위험한 일이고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고 또 삶의 근본 문제이고 삶 전체에 미치는 아주 중대한 일이기 때문에 첫 계명과 두 계명에 이렇게 우상 숭배에 대한 말씀을 명령하고 계시죠. 예배라는 말의 영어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worship이라고 있습니다. worship이라는 말에서 볼 수 있듯이 무언가의 가치를 놓아두다, 가치를 인정하다라는 뜻이지요. 무엇을 가치 있게 느끼는가, 그 문제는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 결정적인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스스로 빅텐을 한번 써보신다면 첫 번째, 두 번째에 무엇이 놓이게 될까요? 거기에 무엇을 둘지는 각자 선택할 일이시지만 바로 그 선택이 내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을 아셔야만 합니다. 돈을 숭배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돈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사람은 많습니다. 성공을 숭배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성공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 많지요. 어떤 사람은 육체적인 미를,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것을 위해서 SNS나 자기 PR에 목숨을 걸기도 하고요. 어떤 이들은 부동산, 명품을 구매하는 것, 레저, 스포츠, 심지어 게임에 몰두해서 밤을 새는 것도 가치 있게 여기고 거기에 몰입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어떤 이들은 자녀들을 교육시키는 것을 가장 가치 있게 여겨서 4살 때부터 영어 유치원 보내면서 사교육에 열을 올리기도 하지요. 그들은 그것을 우상숭배라고 하지 않을지 몰라도 바로 그것이 우상숭배라는 겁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 믿는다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믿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실은 그 마음속에 다른 것을 열망하고 흠모하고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이용해 버리려는 도구와 수단으로 여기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가 얻기를 오매불망 바라는 걸 얻기 위해서 무엇이든 희생하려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지요. 오늘의 교회들 가운데서도요, 하나님께 대한 진실한 믿음은 이런 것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라는 걸 소개하고 가르치고 안내하려는 관심은 별로 없고, 사람들이 얻기를 원하는 것, 욕망하는 것을 하나님을 통해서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릇된 선전을 하고 광고하고 끌어들이려 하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존재가 누구이고 혹은 무엇입니까? 나의 부모나 배우자나 만나는 이성 친구보다, 나의 자녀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더 중요한 분이십니까? 돈이나 명예나 성공이나 커다란 집, 멋진 차, 명품이나 아름다운 미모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더 중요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우리 마음 첫 자리에 계시면 우린 다른 모든 것을 상대화시킬 수 있고 그것들로부터 자유할 수 있고 모든 사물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시각을 갖게 되고 그것을 진실로 사용하고 나아가서 아름답게 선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조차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내 마음 첫 자리에서 밀어내고 다른 무엇인가가 우리 마음속에 우두머리로 자리 앉게 되면 우린 그것의 노예가 되고요, 사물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사용하는 주인이 아니라 그것에 붙잡혀서 사용당하고 끌려가고 몰두하게 되는 노예가 되고 말죠. 하나님께서 십계명의 첫 두 계명을 우상숭배에 대한 경고로 사용하신 데는 바로 이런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게 초중고를 함께 다닌 중마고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옷과 신발을 또 모자를 만들어서 팔면서 아주 사업으로 성공한 친구인데요. 아들 하나를 이제 국제학교에 보내면서 수천만 원의 교육비를 지출하면서 또 맨날 교육비 때문에 힘들다고 불평하는 것을 자주 들었습니다.
그 아들이 대학에 진학하고 사업도 이제 어느 정도 기반이 잡히자 본격적으로 골프를 치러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혼자 치면 좋은데 저한테 자꾸 권하면서 클럽도 보내주고 신발까지 사주는데 저는 도무지 골프라는 운동에 관심이 없습니다. 만날 때마다 자기의 기준과 가치 판단에서 비롯한 편안하고 안락한 노후는 이런 거겠지 하면서 편의점을 한 3개 정도 운영하고 알바 고용하면서 골프나 치러 다니자 이런 얘기만 주구장창 늘어놓습니다. 저는 편의점을 하면서 알바를 고용할 능력도 없고요. 골프 치러 다니는 것도 전혀 끌리지가 않습니다. 행복하지도 않을 것 같고 삶에 무슨 보람을 느낄 수도 없을 것 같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거나 이웃을 사랑한다거나 다른 이들에게 작은 감동과 감화를 줄 수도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은 우리들 인간 각자가 성화되는 것, 거룩하게 사는 것임을 알고 그것의 가치를 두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외형적인 성공과 편안하고 안락함과 물질과 최고라는 우상이 내 안에 하나님을 밀어내고 첫 자리에 있다면 그것들을 제거하고 날마다 순수하게 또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나의 첫 자리에 모시고 그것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들이 기왕 믿는 바에는 참되게 믿게 하여 주소서. 그 무엇도 우리 마음에 첫 자리를 차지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시고 섬기면서 주님의 뜻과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무엇에도 노예로 끌려다니거나 예속되지 않고 참 자유를 누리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